칠 번 유전자키, 분리에서 미덕으로. 미덕은 알아봐 주기를 바라거나 떠받들어 주기를 바라는 욕구를 넘어서 있습니다. 자신들의 정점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 방해받지 않고 표현되는 단순한 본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사람들은 어디에서나 사소하고 보이지 않는 미덕을 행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통해 표현된 우주의 의도로 그런 존재가 행하는 모든 행동의 뿌리에는 미덕의 순수한 힘이 있으며 그 힘은 헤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칠 번 유전자키 씨디 미덕. 오늘은 일곱 번째 유전자키 삼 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밍입니다. 칠 번에서 말하는 경청을 한참 읽다 보니 타인들의 이야기는 듣고 또 들으려 노력을 하고 집중했으면서 정작 스스로의 이야기를 듣는 것에는 많이 소홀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외부에서 많은 에너지를 쓰고 오면 지친다며 하루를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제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질문하는 것을 미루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 또한 저를 마주할 시간을 피해 숨어버린 거였지만요. 그래서 이번 기간을 돌아보고 회복하는 동안 신체적 증상으로 드러난 저의 몸의 이야기부터 제대로 경청해보려고 합니다. 팔월 시작과 함께 드디어 기다리던 자궁근종 수술을 며칠 전에 마치고 회복 중입니다. 검사 결과 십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를 포함한 여러 개와 숨겨진 육 센티미터 이상의 큰 혹들까지 추가로 발견되며 수술 시간도 예정보다 길어졌습니다. 수술 후에 윽 소리도 안 나올 정도로 예상했던 것보다 정말 너무 아팠지만 한편으론 무겁게 가득 채우고 있던 그 크고 많은 것들을 제거했으니 상처로 남아, 상처로 남아있을 것이고 당연히 그 공간이 다시 아물려면 아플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기력한 몸 상태를 원망하고 통증이 줄어들길 바라는 것보다는 어떻게 통증이 올라오는지를 온전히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전신 마취로 인해 가스통이 명치로 왔고 심호흡하는 것만이 최선인 이 몸이 어디 한번 어디까지 아플지 아프면 아픈 만큼 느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나아가는 과정에서 열이 나는 건 당연한데 다음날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 코로나 검사를 진행한 뒤 격리병실에서 보내게 되었고 혈관을 찾기 어려웠던 팔은 번갈아가며 한쪽은 링거, 한쪽은 붕대를 감아놓느라 어느 손도 제대로 쓸 수 없었습니다. 그 덕에 보호자 없이 혼자만 입원해야 하는 병원에서 정말 홀로 침묵의 시간을 누리고 왔네요. 팔과 몸은 멍으로 얼룩져 있고 퇴원하고도 한동안 통증은 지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죠. 아직은 앉아있기도 힘들지만 아픔은 하루가 다르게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이고 내일은 상태가 더 나아질 것을 알고 있기에 오늘을 쉼으로 잘 지내보려 합니다. 이 상황을 통해 여러 생각과 마음들이 올라오지만 지금은 화살표의 방향을 다시 돌려 아픔 속에서 온전히 있어보려는 제 자신을 만나는 중입니다. 그런 와중에 칠 번의 씨디 미덕을 보며 떠오른 것이 있는데요. 매일 직접 찾아와 밝은 목소리로 상태를 살펴주던 의사쌤, 바늘을 넣을 곳이 없는 팔에서 어떻게든 덜 아픈 곳을 잡아내려고 내내 쪼그려 앉아 찾아준 간호사쌤, 민망하지 않게 세심한 부분까지 케어해주며 기름진 머리를 소중한 아이처럼 감겨주신 조무사님, 미처 펴놓지 못한 테이블을 옮기며 식사를 전달해주신 여사님, 불편하지 않게 기척도 없이 청소를 하고 가신 여사님 등 의도하지 않았지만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들이 미덕 그 자체로 느껴졌습니다. 칠 번 진정한 리더십은 무대 뒤에서 힘을 실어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무대 뒤에 있는 것 같지만 결국엔 무대의 주인공으로서 자신 안에 있는 힘을 통해 역할을 해내고 있는 사람들이요. 내면의 빛, 스스로의 리더십을 발산하고 있던 존재들. 당연한 것 같지만 당연하지 않은 그 보이지 않는 미덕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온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을 생각하면 아픈 것은 잠시 잊게 되고 마음 한켠이 벅차오릅니다. 더불어 연락과 안부를 부르며 마음을 보내주는 사람들을 통해 굳어있던 제 마음도 계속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늘 그 사랑 안에 있으면서도 자꾸 잊어버리곤 하는데 이번 기회로 다시 사랑을 시작하라고 밀어주고 있네요. 문득 고통은 사랑 안에서만 존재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통, 고통의 끝이 사랑도 아니고 분리된 것도 아니고 같이 존재하지만 결국 그 안에 포함된 일부분일 뿐이라는 것을요. 지금 듣고 계신 음악은 어떠한가요? 그 내용도 결국 자신 스스로에게 말해주고 싶은 것이 담겨 있겠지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